안녕하세요. 승률의 승률입니다. 하숑. 자.
아 여기에 있죠. 여기 여기 꽃게가 있는데 얘는
자, 오늘은 게스트분.
여기 꽃게가 있거든요.
쏭쏭남매, 쏭쏭남매 승빈님.
꽃게가 꽃게를 죽이고 있습니다. 꽃게가 꽃 꽃게가 꽃게를 죽이고 있어.
자, 여러분들 제가 잡은 꽃게들. 자, 자, 넣으세요. 어, 넣고요.
꽃게가 꽃게를 죽이고 있어.
여러분들, 요거 뭔지 맞춰주세요. 뭘까요? 설악입니다.
예, 여러분 일로 와봐요. 여기 꽃게가 아주 우르르 거려요.
빼놔 빼놔.
여러분들한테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여기 여러 곳 여러 곳에 이렇게 꽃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제 한번 잡아볼게요.
승민아 마루폭 한번 쳐봐 빨리.
싫어.
어? 그만 잡어. 그 개장사 할래?
응.
뭐 귀엽잖아요.
잡어 그냥. 실컷 놀아.
여기 나왔네. 여기 꽃게 꽃게 꽃게.
자, 잡았다. 낙상낙상. 자, 여기요.
야, 야, 나도 좀, 야, 이것 좀 찍어라, 임마.
아빠 찍어줄게.
자, 아우, 자.
자, 야.
아니야, 아니야.
아저씨 찍어줄게.
꽃게.
가만 있어봐.
안 돼, 안 돼. 아빠는, 아빠는 이상하게.
승민 아빠 봐.
안 찍자.
아니 아빠 봐.
얼른 좀 아파요.
이렇게 봐. 아빠 손 좀 오므려. 손 좀 오므려.
원래 이럴 수밖에 없어.
네 얼굴 쪽으로. 하나 둘. 아빠 봐야지.
그만.
아저씨 봐야지.
너무 아파, 이제 그만. 이, 이제, 이제, 딴 꽃게로. 네, 얘들은 다 탈출할 수가 있어, 꽃게.
자.
아까 꽃게가 꽃게를 살인하던 장면 봤죠, 여러분들? 그거 맛조개도 아니고 나무까지. 어, 여기에 들치면 꽃게 나올 것 같습니다. 안 나오네요. 땅 속으로 들어가네.
어, 바글바글.
어, 여기, 여기 아주 작은 꽃게 한 마리 있네.
좀 큰 애들만 노립니다. 어, 여러분들, 여기 딱 적당한 사이즈. 안 보이시겠지만.
아주 작은 사이즈 보여줄게, 주세요. 아주 작은 사이즈. 야, 야, 이것도 찍어. 아주 작은 사이즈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그래. 악상, 악상.
아주 작은 애도 넣어.
얜 놔줘. 얜 놔줘야지. 나중, 나중에 내가 꽃게탕 할게, 너네들로.
아주 작은 애.
자, 여기 한 마리 더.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작은 애는 힘이 없어요. 그냥.
저 꽃게잡기 달인 됐어요, 이제. 이제 꽃게잡기 달인 됐어요.
이제 가야 되지 않아요?
왜 괜찮아? 가고 싶어 불안해?
네.
가자 이제 그러면.
이 꽃게들도 다 땅속으로 들어가려고 하네.
난 가기 싫어.
물이 다 차오르려고 하니까.
난 가기 싫, 가기 싫어.
어, 여기 꽃게 한 마리 있네.
자, 어, 자, 자, 승빈님. 자, 잡았습니다.
오케이. 사진 보여줄 수가 없어. 야, 다리로 막, 막, 뭐, 안 잡히려고 하고. 작은 애는,
방생.
는, 딴 분한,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꽃게 작은 애들만 보이네, 나한텐.
난 크네. 자동강 거기 안에 들어가 있어라.
작은 애한테 짜잔. 꽃게. 꽃게, 꽃게. 이 꽃게 아주 작은.
음, 두 마리나
저 한 마리한테 물리고 있는데 아주 따끔해요. 따, 아, 따끔하지도 않아요. 따끔하지도 않아요.
간질간질해?
가지가. 여기 일단 한 마리
여러분들 여기 진짜 많아요.
작은 애는 물려도 안, 아, 안 아, 별로 안 아파.
어.
그냥 따끔해지도 않아.
물 찬다 나가자.
가자 이제.
물 찬다.
물이 차면 다쳐.
위험해. 저기 이제 못 건너가. 저기 봐봐 앞에 물이 온 데를 봐봐.
자, 여러분들.
저걸 봐야지.
아, 봤어요.
발길이 물이 자꾸 차지?
네.
어 빨리 나가자.
저 한 마리만.
자, 여러분들 빠숑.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 어.
아 왜 턱건데 이렇게 까고 있냐고.
와.
오케이.
여기 한 마리 더 들어가 있었거든요.
아 뭐 한다고 이렇게 잔뜩 뛰셔가지고.
같이.
아니 돌멩이는 하도 먹으려고.
어, 여기도, 있- 어, 여기 있네.
자꾸. 어, 야, 여기 있다.
어, 여기도 있다.
자, 1타 쌍피.
어, 여기도 있어, 여기.
1타 쌍피.
가자 이제.
오케이, 여거까지 넣고.
자, 약상상.
여기도 움직이고.
방송 공부는 납치가
여기 한 마리. 보- 한 마리 채집하고. 한 마리 채집한다. 으이씨, 꽃게한테 많이 물렸어. 여기 또 꽃게.
오, 야, 많다.
빨리 나와 위험해 이제.
또 꽃게.
야, 마지막, 마지막.
물 너무 찼어. 정승률 위험하다고 했다.
야, 진짜 크다.
아빠 말 안 들어.
꽃게 한 마리는 내가 채집해 가야겠다. 어, 아주 작은 한 마리.
응. 자, 여러분들, 성과.
안 돼. 놔줘야지. 그러면 가면 한 시간도 안 돼서 죽어.
성과.
이것 봐봐요.
그만해.
여러분들, 됐습니다. 자, 엄마님.
아, 잠깐 이것만 보여줘.
오케이, 진짜 많죠? 귀여워요.
그거 넣을 거야?
자, 마지막, 자, 마지막 소, 소라게까지.
아, 흘렸다. 흘렸다.
잘 쳐다봐.
얘들은, 자, 진짜 많죠? 나오네요.
어디 글로 올라갈까요? 일로 올라가도 돼요.
너무, 너무 멀어.
어?
너무 멀다고 돌아오.
아, 일로 가야 되겠네, 그러면.
여러분들, 가, 이제 빠숑.
응. 저 전화기 엄마.
완성해야 될 것 같아.